좋아. <laughs> 자 우선 등장인물을 정하자. 사색적이고 내성적인 한 남자와 이지적이고 잘 분방한 한 여자. 그들은 숨막히도록고르 나라 조선에서 어나 그리고 각자의 꿈을 이루기 위해 도쿄로 건너편. 일맞아지 있어. 전통과 인습이 무너지고, 자유와 이탈를 존중하는 세상이 되어버렸지. 쏟아져 들어오는 서구의 사상과 철학의 젊은이들은 열광해. 간토 쇼펜하와 이치 마르크스 셰익스피어 빅토르 비고 토르스토예 고전주의, 낭만주의, 자연주의, 표현주의 그들에게 도쿄는 그야말로 새로운 세상이야. 자이 연극은 1921년 도쿄에서 시작해 I'm 여자는 시인을 꿈꾸고, 여자는 가수가 되고 싶어해. 둘은천눈의 사랑에 빠지고 서로 떼려야뗄수 없는 사이가 되고. 어떤 운명이 달라질지도 모르지 여자는 가난해, 부자들의 세계를 동경하시길 재능도 있고 야심도 있지만 가난의 계급을 쉽게 벗어나지 못해. 반면 남자는... 근데 오히려 그 사실을 듣고 말해 다른 지식인들처럼 대한조국을 위해 헌신하지 고 부친의 가업을 이어하는 자신의 처지가 외로워 둘은 진지적이고 많은 이성을 가졌지만 그와 전혀 다른 현실에 절망하고 좌절해 점점 다성해졌고 회의적으로 변했다 그리고 그들은 비극적인 결말이 아닌고 좋겠어 자, 잘 생각해보자 까 모든 게 달라 살 나죠 눈부신 자유